안녕하세요. 다원탑에서 오랜만에 세류역 인근에 오픈한 신축 3룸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는 세대는 5층 건물을 2층으로 위층도 현재 골고루 남아있고요. 총 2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도 너무너무 훌륭한 그런 현장이에요. 지금 중문 앞으로 이런 공간이 좀 별도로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 공간부터 만나실 수 있어요. 천정에 에어컨도 있고요. 아트월에 이렇게 예쁜 또 포인트 등도 시공되어 있어요. 거실과 주방은 기역자로 살짝 꺾인 구조인데요. 지금 주방 면적이 너무너무 좋아요. 금액 대비해서 주방이 정말 잘 나와서 이렇게 4인 식탁 들어올 공간이 나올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2대 나란히 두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냉장고 앞으로 공간이 충분해요. 식탁이 있어서 혹시 공간이 좁지 않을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다닐 수 있는 동선도 충분히 확보되고요. 이렇게 옆으로 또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굉장히 여유롭게 느껴지는 그런 주방 공간이에요. 싱크대도 충분히 기역자로 길게 배치되어 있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거실 오른편으로 위치해 있고요. 역시 천정에 에어컨이 있고요. 보조 욕실, 이 폭이 괜찮은 편이에요. 폭이 정말 넓어서 편히 쓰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거실 왼편으로 위치해 있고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에 세탁기 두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창문도 있어요. 천정형 빨랫대 놓고 빨래 말리시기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안쪽으로 샤워 공간도 확보되어 있어요.
보여드린 현장은 지금 역세권인 거에 비해서 금액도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투룸 세대 그리고 테라스 세대도 있어요. 문의 주시면 직접 보여드릴게요.